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를 살리는 정철입니다. 요한복음을 영어로 듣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금요일 아침 지난 17절 하다가 말았어요.
네.
5장 17절.
네. 네.
뭐라고 하다 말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네.
Jesus said to them, "My Father is always at his work to this very day, and I, too, am working."
장면이 기억나시죠?
네.
안식일에 사람을 고쳐주고 이러고 다니시니까 the Jews persecuted him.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박해했어요.
박해했습니다.
그러자 Jesus said to them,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My Father is always at his work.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는 always 항상 at his work.
일하신다.
일을 하고 계신다.
일하십니다.
계신다.
언제까지? To this
This very
To this very
ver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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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날까지.
이날.
To this very day를 팍 줄여서 말하면 뭐예요?
Right now.
나.
Right now.
<laughs>
또 to today.
아, today.
아, today까지.
아, 네.
네.
이 바로 오늘까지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데 그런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계속 일하셔서
네.
And I, too, am working.
요걸 하려다 말았어요.
네.
And I, too, am working.
그래서 and 그래서 I 나는 too
네. 2인자는
이번이 아닌가 봐요. 뭐죠?
나 2인자는 아직까지 일한다.
이게,
그거를 둘이라고 자꾸 하면은 게임이 안 풀리죠.
네.
내 둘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네.
네.
역시 나 역시 too,
아,
아, me too 할 때.
too. 그렇지, me too.
그쪽구나. 네.
나 역시 am working
네. Working.
Working.
일을 하고 있느니라.
있습니다.
아, 대단하죠.
네.
네.
우리 아버지가 오늘날까지 계속 일을 하고 계시니 그래서 나 역시 일을 하고 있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딱 말씀을 하셨어요.
성실한 주님. 네.
따라가야겠죠.
그러죠?
네.
근데 my father is always at his work. 그럼 무슨 궁금한 거 생각 없어요?
My father.
안식일을 그럼 하나님 아버지는 안식일 안 지키시나?
네.
뭐 이런 생각
오, 네.
아,
여러 가지 있지요.
네.
발칙한 상상. 네.
네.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이 글로 미루어 보면은 창조 사역을 하신 다음에 안식일 쉬셨잖아요.
네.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이 세상을 움직이려면 얼마나 일이 많겠어요. 그죠? 하나님이 쉬시면 세상이 정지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계속 일을 하시는 거야.
아.
그래서 나도 일하는 거야. 예수님도.
여기서 이제 안식일의 뜻에 대해서 얘기지. 안식일의 뜻.
네.
예를 들면 돈 벌기 위한 일이라든가 네 욕심을 차리는 거, 네 목숨을 뭐 유지하기 위한 뭐 목숨을 유지하는 거는 중요한 거니까 해야 되지만은 그런 욕심에 의해서 하는 일을 하지 말라.
네.
그런 의미가 아닌가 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생명을 살리는 일 이거는 치와 때가 없잖아.
계속해서. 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하시고 나 역시 그런 일을 하느니라 그런 말입니다. 자, 말해봅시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Jesus said to them, 우리 아버지는 my father is 항상 always 일을 하십니다.
Always
At his work 일을 하시는데 언제까지? To this very day. 바로 이날까지. 강조가 들어갔죠?
네.
To this very day.
Very day.
And 그래서 나 역시 I too 일하고 있느니라.
And
Am working. 이렇게 얘기했어요. 대단하죠?
네.
들어볼까요?
네.
Jesus said to them, "My Father is always at his work to this very day, and I, too, am working."
잘 들리나요?
네.
와.
우리말 같죠?
네.
예수님이 갑자기 한국말 하시는 것 같죠? 그지?
그렇습니다.
그 다음 계속 가봅시다. 그 얘기를 했으니 유대인이 뭐라고 반응이 나왔을까요?
네.
아멘 그랬을까?
아니요.
아니죠.
할렐루야 그랬을까? 유대인이?
웃기지 말라.
당황하지 않았을까요, 또? 네.
여기서 상당히 문제되는 발언이 있어요. 그죠?
네.
안식일을 무시하는 발언도 들어가 있고 또
네.
아버지.
우리 아버지도 하시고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막 그런단 말이야.
네.
아이고야.
유대인들한테는
그리고 또 아버지가 하시니까 나도 한다고 그러고
네가 뭔데?
완전히
아버지하고 거의 맞먹는 발언을 지금 하는 걸로 유대인한테 들린단 말이지.
아이고.
그래서 유대인 입장에 뭐라고 나오냐? 보자.
For this reason, the Jews tried all the harder to kill him. Not only was he breaking the Sabbath, but he was even calling God his own Father, making himself equal with God.
왜 웃어요? 너무 행복해서.
네. 이렇게 영어로 공부하니까 얼마나 행복해요.
그렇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듣는 요령 내가 가르쳐 줬죠.
네.
들리는 것만 네,
그렇지. 안 들리는 거 잊어버려.
그냥 잊어버리고.
아, 뭐 영어를 저렇게 해. 그러면서 안 들리는 거 잊어버리고 들리는 것만 이렇게 이어서 들으면 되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들어봐요.
네.
For this reason, the Jews tried all the harder to kill him. Not only was he breaking the Sabbath, but he was even calling God his own Father, making himself equal with God.
이런 중대한.
중요한 얘기죠?
네.
네.
자, 하나씩 봅시다.
네.
For this reason,
For this reason.
이 이유로.
이런 때문에.
이 이유로, 이 이유 때문에. 잘 하면서 그렇게 모르는 않아요. 이런 이유 때문에
네.
the Jews tried
The Jews tried.
네.
유대인들은 Try, 애썼습니다.
Try.
네.
아.
노력을 했습니다.
네.
All the harder.
그냥 애쓴 게 아니에요. All the harder, all the harder.
Harder.
All the 모든
이 비교급에다가
네.
네.
all the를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All the.
뭐죠?
그러면 더욱더, 오히려,
아,
아.
오히려 더 열심히, 오히려 더 열심히 이렇게 돼요.
아,
All the harder, all the harder.
Harder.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네.
All은 전체니까 all the harder, all the harder.
All the harder.
더 열심히.
더욱더 오히려 더 열심히. 그렇게 그 얘기 듣고 아 그래요 알았어요 그러고 간 게 아니라 그 얘기 듣자 오히려 더 난리가 벌어진 거야.
아.
All the harder, 더 열심히 뭘 하려고 그랬을까요?
To kill him.
To kill him.
아,
그분을 죽이려고 날뛰었습니다.
했습니다. 이 자식들이.
아.
느껴지네요.
For this reason, the Jews tried all the harder to kill him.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네.
For this reason, the Jews tried all the harder to kill him.
들어와요? 무슨 말인지?
네.
네.
이런 이유로 해서 말해보세요. 이런 이유로 해서 this reason 유대인들은 애썼습니다.
For
The Jews tried 어떻게 all the harder 뭘 하려고 to kill him 그분을 살해하려고 죽이려고 애를 썼습니다.
오.
죽이자. 더 날뛰 안 되겠다.
아이고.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네.
Not only was he breaking the Sabbath, but he was even calling God his own father, making himself equal with God.
이랬단 말이에요.
이런 이유 때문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네.
무슨 이유인데 소상히 얘기해 보세요.
네.
제가 분명히 들은 건 not only 이렇게 시작을 했죠.
네.
그리고 쭉 가다가 but 나오고 쭉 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not only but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그 지난번 선생님이 알려주셨는데 not only 아 뭐지? 뭐뭐 아 뭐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다행이네요. 네, 시간이 다 됐네요.
아, 시간이 다 됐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